이랬던 곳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구독자분이 이번에 요청해 주셨던 내용은 전면에 들어갈 메인 간판과 시트지였는데요. 먼저 간판 디자인부터 시작했습니다. 간판 디자인의 경우 고객님께서 원하는 스타일을 말씀해 주셨고 그 내용에 맞게 세 가지 시안을 잡아서 전달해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추가로 보통 채널 글자의 경우 어두운 컬러로 하는 것보다는 밝은 컬러로 가는 것이 훨씬 가시성이 좋다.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세 번째 간판을 개인적으로는 추천드린다고 말씀까지 드렸습니다. 이런 디테일한 부분은 간판을 처음 다는 고객님들이 이미지만 보고 판단하기는 힘든 부분이기 때문에 경험 많은 디자이너의 역할이 더욱더 중요한 이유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 현장에 올라갔을 때 간판이 어떻게 보일지도 함께 보여드렸는데요. 이렇게 실제 현장에 이미지를 넣어보는 단순한 작업 한 번으로 나중에 최종 설치가 되었을 때 내가 생각한 느낌과 달라서 생기는 난처한 상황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비교해보는 것이 지금 보시면 실제로 설치되었을 때와 크게 다르지 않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최종적으로 검은색을 결정해 주셨는데요. 이제 다음 세부적인 간판 디자인 단계로 넘어갔습니다. 간판 디자인을 생각할 때 은근히 디테일한 부분에서 고민이 많이 되는데요. 이번에는 고객님께서 Since 2024라는 문구를 어디에 배치할지, 그리고 간판에 들어갈 메뉴명은 어떤 걸 넣어야 될지 고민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럴 땐 동시에 보고 한 번에 비교를 해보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총 5개의 이미지를 보여드렸고요. 구독자분은 과연 어떤 디자인을 가장 마음에 들어 하셨을까요? 이걸 제일 마음에 들어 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간판 디자인이 끝났고요. 다음엔 이제 시트지 작업에 들어갔는데요. 사진은 가게의 대표 메뉴인 사골곰탕을 시트지에 넣어 손님들이 밖에서도 먹고 싶어지도록, 막 배고파지도록 그렇게 하고 싶다 해주셨는데요. 그래서 고객님의 요청에 따라 세 가지로 디자인을 잡았습니다. 이 중 첫 번째를 선택해 주셨고 최종적으로 간판 디자인과 시트지 디자인이 끝이 났습니다. 그럼 이 간판 디자인이 어떻게 실제로 시공이 되었는지 한번 보시죠. 간판은 이렇게, 시트지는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투광기까지 설치를 해주어 밤에 간판 불을 켰을 때도 확실히 매장이 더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분명 간판을 보고 손님이 적어도 하루에 한 명은 더 올 거라고 확신이 드는 간판인데요. 간판이라는 게 사실 달기 전에는 5만원, 10만원 가격 차이에 예민해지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간판을 달고 영업을 시작하게 되면 내가 간판을 얼마에 했는지는 기억이 잘 안 나고 예쁘게 잘한 게 맞나? 우리 간판이 눈에 잘 안 띄어가지고 손님이 안 오는 게 아닐까? 하는 걱정이 더 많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간판 견적을 싸게 하는데 집중하는 것도 좋지만 간판의 최종적인 퀄리티와 실력 있는 디자이너의 디자인, 그리고 시공 경험이 많은 업체인지, 그리고 사후 AS까지 깔끔하게 보장해 주는 곳인지를 판단하셔야 나중에 추가적으로 돈을 더 쓰지도 않을 뿐더러 매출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는 간판을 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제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해서 저희 간판이 싸지 않다는 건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저희는 가격도 싼데 가격만 싼 게 장점은 아니다, 이걸 은근슬쩍 어필하려고 했던 겁니다. 저희 간판 계획서의 견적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확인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모두 매장에 어울리는 예쁜 간판을 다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